켜줘라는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 현장인데요. 제가 이번 뮤직비디오 촬영 순서가 첫 번째여가지고 시작, 원래 모든 것에는 시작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로 인해 이번 뮤직비디오 촬영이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되고 멋진 뮤비가 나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멋진 몸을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운동도 하면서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뭔가 빛을 발견하고 뛰어가는 장면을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저 카메라가 치킨이다, 짜장면이다, 라면이다, 콘서트 끝나고 가장 먼저 먹을 그 리스트가 있는데 치킨, 양꼬치, 짜장면, 라면, 떡볶이, 이거는 하루에 다 먹을 생각입니다. 아침 일찍 부지런히 일어나서 이렇게 차근차근 야식까지 5개를.
달리 못합니다. 제가 운동, 스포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성훈이 형이랑 민현이랑 관린이를 따라서 운동을 이제 조금씩 나가고 있는데 처음에 적응하느라 좀 힘들었어요. 운동을 이렇게 많이 안 해봤던 터라 스포츠 종목을 많이 못해가지고 못해요. 그러니까 특히 구기 종목. 옛날에 공에 이제 꼭 초등학교 때 운동장 지나가면은 그 이유 없이 저만 공이 맞더라고요. 막 그냥 저한테만 꼭 공이 왔어요. 그래서 축구 이런 거 절대 못했고요. 왜냐면 얼굴 맞을까 봐. 막 같이 뛰면은 막 저기서 막 누가 나 찰라 그러면 막 얼굴부터 막는 그런 느낌인지 아세요? 축구, 농구, 당구, 배구, 야구 다 못합니다.
네, 여기는 저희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
아니, 지금 형하고 있어. 아니, 하지 마. 같이 하는 거야. 어떤 거냐면 내가 하고 있을 때 네가 이렇게 온 거야. 뭔지 알지?
다시.
아, 진짜 대의 연기력은 와 진짜 대가 못하는 게 없어. 아, 나간다.
지금 어떤 씬이에요?
샤워씬이야.
지금 어떤 씬이에요?
불사신.
아, 그렇죠. 제가 어제 스케줄 좀 일찍 끝나가지고 8시에 자려고요. 근데 중간에 11시에 꼭 그 본방사수 해야 되는 드라마 있어가지고요. 8시에 자는데 11시에 깼어요. 그러니까 진짜 그만큼 보고 싶은 거죠. 내 스케줄 있어서. 결과는 저랑 생각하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요. 1시 반 누웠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계속 생각하니까 아, 왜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결국에 30분만 잤어요. 그 후에. 해피엔딩이죠. 저는 무조건 해피엔딩 원해요. 그러니까 해피엔딩 아닌 드라마는 안 보거든요.
게임 밝게 하면은 게임하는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어둡게 해서 좀 게임에 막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자. 그리고 또 저희가 좀 어두운 걸 그냥 저희 둘이 좋아해가지고 평소에도 근데 그러고 있어요. 뭐 굳이 불 안 켜도 약한 불 하나만 켜놓고 그냥 그러고 있어가지고 괜찮을라나? <laughs> 3시간, 4시간, 12시에 만약에 돌아왔다 하면은 뭐 3시, 4시. 더 이상 안 하시면 안 돼요. 더 이상 알면 위험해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Yo, yo, let's get it. Come on.
예, 이 캠은 구름캠이라고 무조건 나오는 구름캠입니다.
Yeah. 구름캠.
네. 지금 여기에 더힐 팀이 있고 트리플 포지션 리노미가 있는데, 네, 일단 더힐 팀부터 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은 둘의 목소리가 케미가 굉장히 좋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하신 이제 데이와 옹성우의 목소리가 그 잔잔한 그런 감성곡에 굉장히 잘 묻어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네. 네, 다음 팀.
네, 안녕하세요.
네, 트리플 포지션.
네, 저희 트리플 포지션은 일단 강다니엘 군과 그리고 박우진 그리고 저 제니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제니.
올 여름을 강탈하고
네.
강탈이요?
여름을 훔쳐가겠다고?
네, 여름 훔쳐가겠습니다.
강탈하나요?
좋다.
퍼포먼스?
저희의 또 퍼포먼스가 굉장히 또 귀여우면서도 그런 신나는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누가 제일 귀여워요?
아무래도 저 제니가 요즘 제니가 굉장히 그 귀여운
제니지,
네.
걸 굉장히 좀 연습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잘하는 것보다
네.
그럼 연습하고 있는 귀여움 한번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넘어갈게요. 예.
네네네.
네, 또 우리 리노미 팀 어떻게 한번 리노미 팀 자랑 한번 해주세요.
노래를 세 팀의 노래를 모두 다 들어보셨을 텐데. 네.
저도 들어봤어요.
아, 들어보셨어요?
저 벌써 카피를 했어요.
저도 들어봤어요.
들어보셨어요?
벌써 카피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숙소에서
맞아요. 혼자 숙소에서 기타 치면서 옆방에서.
어허.
우리 팀 거 안 부르고 자꾸 형들 부르고 있어요.
그 정도 아, 그럼
아니 밤낮없이 자꾸 옆에서 기타 치면서 불러가지고 옆방인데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그래서 혼자 부르고 있어요 이러고. 너무 좋아요.
비 오는 날 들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빨리 장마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굉장히 감정적이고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약간 감성에 젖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켜줘 화이팅 하시고요.
한번 켜주세요. 한번 켜주세요.
뭘 켜요?
뭐라도 한번 켜봐.
<laughs> 켜줘 이거?
켜주니까 뭐라도 하나 켜봐.
아무튼 유닛 활동 아, 불을 켜줬어요. 아, 짠, 예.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군.
네. 안녕하세요.
제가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네.
남바한 팀을 못 만나봐가지고 제가 찾아왔는데 우리 남바한 팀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남바완은요, 우선 나이대도 가장 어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무궁무진한 아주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야성적인 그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아, 또 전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진영군 감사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성공캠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아니, 굳이 그런 거 아니고요. 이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이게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옆에서 지켜봤는데요. 여러분은 콘서트 때 모든 답을 알게 될 겁니다.
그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뭐 어떤 걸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게 뭔가 태어났으면 한 번쯤은 몸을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뭐 뭔가 위해서 한 게 아니고요.
오케이, 제니, 룽이, 크로스.
크로스.
제 쌤 어디 계시죠? 여기 쌤 없어요. 제 쌤 어디 계신가요? 여기 쌤 없어요. 제 쌤 오셨습니다. 현희 쌤 하고 진희 쌤. 아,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머리요?
재현 씨 머리 괜찮으세요?
네, 오늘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요.
네. 근데 옷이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네.
아, 지금 뭐 다듬으신 거예요, 지금? 아, 여기.
네. 네, 아, 네. 아, 좋아요. 시원해요. 쌤 된 것 같아요. 쌤 된 것 같아요. 쌤 된 것 같아요. 네. 된 것 같아요. 오늘 제 의상 어떠신가요?
네, 다니엘 캠입니다. 잘 지냈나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네, 여기 샤바샤바 30인분. <laughs> 네, 여기 샤바샤바 30인분. 네, 여기 샤브샤브 30인분 나갈게요. 아, 그렇게 많이 드시고 싶었구나. 네.
노출을 한껏 했어요. 노출을.
오, 잠깐만, 진짜 위험했어 방금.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뭘요? 저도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laughs> 아니.
앉는 거랑 이런 거 헷갈리지.
네.
2절, 2둘, 3둘. 그치, 2둘, 3둘.
중간에 그냥 쉬는 거 없이
근데 쉬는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하는
쉬는 거 없이 바로.
아니.
이거 유명하지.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워너원 함께합니다. 화이팅!
우리 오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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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너블이랑 함께해서 안 무서워요. 뻥이지롱. 엄청 무섭지? 갑시다. 별거 없네. 갑시다. 밀지 마세요. 솔직히 갈 수 있는데 너무 짧네요, 코스가. 베베캠입니다. 베베캠의 납량 특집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26분입니다. 굉장히 어두워요. 앞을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렇게 라이트를 안 밝히면 정말 깜깜한 준비물은 이 손전등, 이거랑 이제 캠만 있으면 됩니다. 가보시죠. 얼굴 안 보여. 가볼까요? 나와. 이렇게 라이트가 있긴 있잖아요. 라이트 없으면 이렇게 해요. 이걸로. 뭔 소리죠? 아, 사소리입니다. <laughs> 아, 제발. 잠깐. 조금 여기서 진짜 뭐 걷는 소리 들렸어. 진짜 뻥 안 치고. 이거 뭔 소리야? 아, 깜짝아. 뭐 별로 안 무서웠어요, 사실. 나중에 워너블이랑 한번 올까요, 같이? 그리고 집에 갈 시간이에요. 잠깐이나마 워너블들이랑 좀 함께하는 시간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짧게. 나중에는 좀 더 멋있고 뭔가 더 무섭고 으스스하고 더 큰 건물에서 다시 한번 멋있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제 갈게요. 안녕. 베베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